안녕하세요. 모여봐요 홍이의 숲의 홍이입니다. 여러분, 제가 아침 일찍 동네 마트를 돌아다니면서 총 여섯 팩을 구했습니다. 짜라란. 바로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 밑단으로 잘라보도록 해볼게요. 오, 깜짝이야. 자, 첫 번째. 아하, 고수기. 자, 에스피 나왔고요.
우와!
여러분! 일 초 만에 미첼이 나왔어!
와,
일단 계속 해볼게요. 아, 씨, 존나 기분 짜증나. 제가 어제 밤에 샜거든요. 와, 씨! 마치도 갖고 싶었거든요. 여러분, 마치! 처음에 미첼이가 나왔어! 미첼! 여러분, 두 번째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여기서 나오면, 또 나오면 진짜. 와. 자, 두 번째입니다. 오, 방글이 일단 아직 중복이 없습니다. 어, 어, 요비? 어, 나 골고루 다 나오는데 지금? 아하, 중복! 마치가 또 나왔네요. 자, 세 번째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대박. 기대 안 했는데. 자, 세 번째 보도록 할게요. 어, 파니엘. 잠깐만요. 이렇게 해가지고 파니엘, 그 다음에 얘 이름 뭐야? 페튜니아. 얘도 신규 주민이었네요. 페튜니아. 자, 마지막. 오, 삐로코? 악어. 네 번째 갑니다. 네 번째. 아, 어떡해. 미체리를 가운데 놔줘야 되겠다. 잘 보이게. <laughs> 여러분. 자, 네 번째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부옥이. 오, 레미. 너 중복 아닌가 봐.
와, 뭐야?
대박. 여러분, 미애 나왔습니다. 야, 이러다 잭슨 나오는 거 아니야? 여러분, 진짜 어제 잠도 못 자고 설레가지고 밤샜는데 나한테. 자, 마지, 아, 마지막이래. 다섯 번째입니다. 갈게요. 케이케이. 요비 또 나왔어. 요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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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비. 설마 또 미체리? 아, 페튜니아. 괜찮아, 괜찮아. 여러분, 미애, 미체리. 야, 저 어제 아미, 아, 어제 그 뭐야, 마이티켓 쓴 게 아깝네. <laughs> 아니야, 안 아까워. 아니야, 오늘 이럴라고, 이럴라고 어제 쓴 거야. 자, 여러분, 마지막 여섯 번째 아미보, 아, 아미보 카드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말도 안 나와. 어, 고순이. 어, 여기 아까 얘 이름 뭐야, 고숙이 있었거든요. 둘이 커플이고요. 자매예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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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천이 없는 거예요. 없는 거. 제천이.
마지막. 아하, 삐로코. 여러분, 그래도 나올 애들 다 나왔어. 여러분, 제가 아직 그, 어, 저기 뭐야, 그 디엘씨 팩이 지금 안 와가지고 사실 세 팩이 더 와야 돼요, 아미보. 근데 저는 이미 끝났어요. 나오지? 이미, 이미 여러분, 여러분, 이거 필요 없고요. 미첼이랑 미애 나왔어요. 아, 얘 누구니? <laughs> 여러분, 미애랑 미첼. 이따가 제가 어, 아미보 택배로 오면은 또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미첼이, 미첼아, 사랑해. I love you. 영상 끝. 홍빠.